안녕하세요. 길동의 백구두원장입니다. 제가 먼저도 그 통합 리듬짝에서 사박짝잔발로 바뀔 때도 저는 끝까지 통합 리듬짝을 해야 된다고 강조를 제가 했죠. 그러나 결국은 사박짝잔발로 넘어갔어요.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. 이번에도 춤이 이제 바뀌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 엇박이란 춤이 나와서 결국은 이 통합 리듬짝은 뭐 전혀 지금 뭐 하시는 분도 없고 우리 그 가게에서도 하려고 하는 분도 없어요. 그래서 모든 분들이 엇박이란 춤을 하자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어요. 이번에도 뭐 지금 그리고 모든 원장님들이 다 전국에서 다 이 엇박이란 춤을 하다 보니까 뭐 저라고 별 수 있겠습니까? 뭐 우리 회원님들이 뭐 콜라텍이나 이런 데 가서 뭐 바보 되는 것을 제가 볼 수가 없잖아요. 뭐 콜라텍에 가서 이 엇박이란 춤을 남들은 만약에 추는데 우리 그 회원님들은 또 배우질 않아서 또 못 추고 못 놀고 오시면은 바보 아닌 바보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회원님들도 이제는 엇박이라는 걸 좀 배워봐야 되겠다고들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니까 이 전국에서 모든 원장님들이 다 엇박을 하고 계시니까 뭐 저라고 별 수 있겠습니까? 뭐 그리고 이번에 제가 느낀 게 제가 아무리 떠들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걸 저는 느꼈어요. 왜냐면 제가 그렇게 욕을 많이 맞아가면서 춤 바뀌면 안 된다고 했을 때 원장님 중에서 한 분이라도 뭐 절대로 춤을 바뀌면 안 된다고 하신 분들 계세요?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구나. 뭐 저 혼자 아무리 떠들어야 뭐 욕만 뒤지게 먹는 거지 아무 소용없다는 걸 느꼈어요. 그러나 뭐 리듬짝 이것이 뭐 다시 저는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다시 이제 리듬짝 시대가 뭐 온다고 저는 이제 마음 먹고 있죠. 이 엇박이라는 것도 그래요. 뭐 제 생각에는 이것을 사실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좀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춤 깨나 치신 분들은 사실 이게 오래 배우지 않아도 출 수 있는 춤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<clears throat> 그러면 과연 또 이 춤이 또 다 배우고 나면 또 시들어지겠죠. 또 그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모르겠습니다. 이젠 참 누구를 위해서 그 많은 욕을 맞아가면서 제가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번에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다시 이제 이 새로운 춤을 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. 그러니까 뭐 사실은 이 파트너 계신 분들은 문제가 안 돼요. 무슨 춤을 추든 왜 두 분만 노시면 되니까. 하지만 이 솔로로 혼자 다니시는 분들은 뭐 어디 가나 현재 유행하는 춤을 춰야겠죠. 뭐 유행하는 춤을 못 추면은 남들하고 놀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엇박을 하기로 했어요. 그러니까 뭐 그 매니아 분들도 그래요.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지금은 뭐 어디 가도 뭐 리듬짝 하는 분들이 서울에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엇박을 배워서 추시든 리듬짝을 그냥 추시든 잔발을 치시든 본인 취향대로 그냥 노시면 돼요. 하여튼 뭐 끝까지 제가 이 한 가지 춤을 이제 고집했지만 뭐 더 이상은 이제 안 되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제 서로 우리 춤 가지고 이제 싸우지 맙시다. 싸우지 말고 <clears throat> 이거 얼마나 즐거운 댄스예요. 즐겁고 진짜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싸우지 말고 우리 그냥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춤을 추시고 즐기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